안녕하세요. 저는 스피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djustment Layer 중에서 레벨과 커브, 그리고 black and whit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벨과 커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과 커브는 모두 사진의 밝기와 톤 등을 조정해 줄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사용법은 서로 다르지만 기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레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누른 후에 레벨을 선택해주면 이쪽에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레벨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도대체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 도구인지 감이 잘 안 잡힐 수 있습니다. 레벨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일단 shadow와 midtone, 그리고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Shadow는 사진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기 어두운 부분 보이시죠? 딱히 어느 선까지라고 정해진 것은 없고요. 한번 이 컬러 range를 통해서 shadow 부분을 선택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택된 이 영역들이 shadow 부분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info 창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RGB 값을 자세히 보셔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shadow 부분은 대부분 100 이하의 낮은 수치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곳에 보면 8비트라고 나와 있는데요. 8비트는 0에서부터 255까지의 값을 갖습니다. 따로 계산한 것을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보면 8비트의 경우에는 컴퓨터는 2진수이기 때문에 2의 8승을 하면 256이 나옵니다. 그런데 1이 아니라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0부터 255까지 총 256개의 값을 갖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16비트는 2의 16승을 하면 65,536이 나오고 역시 0부터 시작하니 0부터 65,535까지 총 65,536개의 값을 갖게 됩니다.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은 채널당 8비트이기 때문에 각각 최소 0에서 최대 255까지의 값을 갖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 shadow 값은 대부분 50 이하의 값을 갖는데 굉장히 낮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midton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idtone은 중간 밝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컬러 range를 통해서 midtone 영역을 선택해주면 지금 이러한 영역이 됩니다. info창을 보시면요. 값들이 100을 약간 넘는 또는 100보다 약간 작은 이런 중간 수치를 나타냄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는 사진의 가장 밝은 부분을 의미합니다. 밝은 부분 보이시죠? 컬러 range를 통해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선택해줘 보면 이러한 영역들을 의미합니다. 역시 info창을 보면 거의 255에 가까운 높은 수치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info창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략 shadow와 midtone 그리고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레벨의 히스토그램을 보았을 때 이 왼쪽은 shadow, 그리고 가운데는 midtone, 그리고 오른쪽은 하이라이트를 의미합니다. 이 왼쪽에 있는 이 세모 버튼을 이용해서 shadow의 비율을 조정해 줄 수 있고요. 가운데에 있는 세모로는 midtone, 그리고 이 우측에 있는 이 세모를 통해서는 하이라이트의 비율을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왼쪽에 있는 세모를 당겨주면 이렇게 shadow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우측에 있는 이 세모를 앞으로 당겨주면 이렇게 하이라이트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 것을 통해서 이 midtone 영역도 자유롭게 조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았듯이 레벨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진의 밝기와 톤을 적절하게 맞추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각 채널별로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커브입니다. 한번 커브를 적용시켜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커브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는데요. 역시 이 그래프만 봐서는 어떻게 사용하는 도구인지 감이 잘 안 잡힐 수 있습니다. 커브는 그래프의 원하는 지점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그래프의 모양을 바꾸어 주거나 또는 여기에 있는 이 연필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렇게 직접 그래프를 그려줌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이 커브도 shadow, midtone, 하이라이트 영역이 있는데요. 그래프 상으로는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이 섀도우이고요. 중간에 있는 이 영역이 midtone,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이 영역이 하이라이트입니다. 만약 지금처럼 이렇게 그래프의 대부분을 아래로 가게 만들면 섀도우의 비중이 높아지고요. 반대로 그래프의 대부분을 위쪽으로 가게 만들면 이렇게 하이라이트의 비중이 높아집니다. 물론 이 가운데에 있는 이 midtone 영역을 이용해서 살짝살짝 조정을 해줘서 밝기를 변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커브를 대략 보았는데요. 자주 사용되는 커브 모양 몇 가지를 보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 모양의 커브를 만들어주면 컨트라스트라고 하나요? 그 대조를 높여주는 모습이 됩니다. 비교를 해보면 뭔가 좀 더 강렬해지는 느낌이 됩니다. 지금 이 그래프는 섀도우와 하이라이트의 비중을 동시에 높여주는 커브 모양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지만 이 midtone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밝기를 조정해주는 그래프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치 수학 공식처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블루 채널을 선택해 준 다음에 이러한 모양의 그래프를 만들어주면 일명 빈티지한 모습이 됩니다. 차이점이 보이시죠? 네, 지금 이렇게 몇 가지만 예를 들어 보았는데요. 사실 커브의 쓰임은 정말 다양합니다. 나머지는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black and whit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Black and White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흑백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Black and White는 단지 이렇게 흑백으로 바꾸어주는 것 뿐만 아니라 각 색상별로 흑백의 정도를 조정해 줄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면 이 동물의 등 부분이 약간 붉은색을 띠는데요. 이 red 항목을 조정해주면 이렇게 등 부분에 흑백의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이 아래에 있는 이 이끼 부분과 이 배경 부분을 보면 이 녹색 영역이 나오는데요. 역시 이 green 항목을 조정해주면 지금 이렇게 흑백의 정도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느낌의 흑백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것이 Black and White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레벨과 커브 그리고 Black and Whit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번 시간에 Hue Saturation까지 합치면 총 4개 정도 본 것 같은데요. 나머지 못 다룬 것들은 기회가 될 때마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것 중에서 특히 레벨과 커브는 단골로 등장하는 도구들이니 눈으로 꼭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피드훈이었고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